시식 좀.
와, 이게 뭐야.
시식 좀 해.
나 이렇게 이자가 많이 나오는 거 처음 봐요. 템이 아예 안 나왔어. 일단 그래도 원하는 템 먹었으니까 됐고. 괜찮아? 그럼 여기서 up을 눌러가지고 체력 관리를 조금이라도 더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지금 이 정도면은 뭐 약하긴 한데 막, 오, 야, 더 약한 사람도 있는데? 원칙의 원형낫 괜찮다 이거. 그러니까 단독 딜러일 때는 원칙 원형낫 그렇게 나쁘지까진 않네 해보니까. 까비. 이 사람은 2코 이성이라 그래도 뭐 20골드 차이면 충분합니다. 제발 고를게요 이건 무난하게. 8레벨 가갖고 그냥 10코 용가리 하나 뽑으면 무조건 순방이거든요. 아, COU. 이러면 일단 COU를 좀 써야 되지 않나? <laughs> 용술 빼고 좀 약하게 받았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아, 회피. 쟤는 너프를 좀 때려야 돼. 그 약하게 받긴 한다 그래도. 신기한 게. 아, 이거까지 잡고 죽지. 여기선 엎칩시다. 여기서까지는 up을 안 칠 순 없고. 나르 이성까지는 좋아요. 10코용만 뽑으면 된다. 10코용만. 8렙 찍고 10코용만 뽑으면 된다. 어? 생각보다 약하네. 이게 룰루 같은 거 준비해주면 좋아요. 왜냐면 룰루가 1깨우는 자잖아요. 그래서 얘랑 아우솔이랑 같이 쓸 수 있거든요. 거기에 오른까지 같이 준비해두면은 아우솔, 아우신, 거기다 쉬바나는 그냥 형변이랑 니코랑 같이 쓰면 되고. 이거 이 용가리는 돈이 됩니다.
갈등의 불씨를 꺼뜨리리.
시감 하나 만들어두고 여기다가 이제 피바라기 넣고 이온 충격기, 대천사 뭐 이렇게 갈 것 같아요. 뭐 대천사도 괜찮고. 근데 확실히 COU가 좋긴 하다. 얘 갇혔네. 와, 소라카 진짜 좋다. 소라카 빨로 이겼네 이걸. 초월, 전율. 초월 들고 가자. 대천사도 있잖아.
요렇게 일단 갑시다. 이를 한번. 오, 쉣.
용의 힘에 참여.
이게 바로 나와? 야, 여기서 쉬바나가 나온다고? 화둔 쏘러 가자 우리. 이게 데미지로 바뀌어가지고 예전에 퍼센트 딜이어서 안 녹았는데 애들이 그냥 녹여버리거든요. 그냥 이제는 그냥 사라져. 애들 앞에 있는 애들이 다 미쳤어 그냥. 화둔 용의 숨결. 아, 근데 이게 니코를 하나 뽑고 가야겠네. 그러면 니코를 하나 뽑아야. 좋아요, 좋아요. 하나 뽑았고 이거 팔고 용술 필요 없죠. 얘도 필요 없고 이거 들어가고. 잠깐만, 시너지 중에 뭐가 빠진 거지? 얘도 빼고. 화둔 <laughs> 뒷라인 녹는 거 보세요. <laughs> 가자 화둔! 미쳤고 그냥. 피바라기를 준비해 둡시다. 그냥 이거는 피바라기 그냥 바로 만들까? 바로 이렇게 가자. 화둔 맛 좀 봐라 얘들아. 화둔 맛 좀 봐라. 이게 쉬바나거든. 사형변 쉬바나. 가자! 화둔! 살살 녹는 것 봐. 다시 가자 화둔! 뭐 때리고 있어? 가자 화둔! 1만 딜. 이게 딜이지. 요네가 아마 사라질 거야 저게. 한번 맞으면. 자, 가자! 화둔이다 화둔. 데미지 봐봐. 안 된다니까 이게. 화둔의 단어가 그냥 미친 브레스라니까요. 미친 브레스. 제정신이 아니야 데미지가. 이건 절대 안 되겠죠. 아, 니코. 아, 근데 이거 왼쪽 오른쪽이 템이 좀 애매하다. 성배 얼심. 성배로 쉬바나 딜을 좀 더 올려주고 곡궁 한번 돌려볼게요. 이거가 더 좋겠다. 이렇게 넣어도.
여기서 up합시다. 야, 뭐 폭풍에 뭐. 하지만 우리 쉬바나 가자. 쉬바나 화둔 뒷라인 싹 사라지고. <laughs> 용의 숨결이야, 용의 숨결. 이게 24원은 넣을게요. 이런 거 뭐 조이 넣어두면 되고. 발드 필수. 형변을 두 개로 줄일 거고. 비치는 안 쓸 것 같아요. 아, 그냥 미쳤다 그냥 데미지. 아니, 쉬바나가 무조건 제일 좋아. 데미지가 말이 안 돼. 조절이 좀 안 된다는 단점이 있는데 괜찮아. 이게 보조격인 애들이 다 추가되면은 그때부터는 쉬바나가 혼자 날뛸 수 있으니까. 와, 이거 돌리는 거 봐, 오코스트. 쉬바나 이름 찍었네. 이거 두 개를 빼야 되나? 일단 룰루를 뺄 수 있구나 우리가. 프레스. 아, 근데 이게 혼자 남았니? 잠깐만. 일단 다 녹이고. 쉬바나 브레스. 아, 죽여야 돼, 죽여야 돼, 죽여, 죽여. 아, 죽였다, 죽였다. 죽이면 안 터지거든. 와, 나이스. 파이크를 버리고 쉬바나 이성까지.
분노의 날개.
이걸 팔고 라라라가 나왔는데 라이즈 쓸까? 사보자.
내 심판을 목도해.
얘 뭐하고 있냐? 아직 한참 남았지. 그러니까 쉬바나를 삼성 찍는다든가 이런 짓거리를 하려는 것 같은데 안 되지. 가자 쉬바나야. 이성 쉬바나입니다 이번엔. 레스. 아, 좋아요. 바드 궁 위에다가 브레스 뽑아갖고 1만 딜 넘게 들어갔어. <laughs> 와, 이게 화둔?
바드가 지금 다 나와있네. 바드 한 개도 빠짐없이 다 나와있는데요. 돌려서 바드 삼성을 찍겠다. 그 전에 게임을 끝내야 된다 우린. 날아올라라. 우린 신비까지 있거든? 와, 근데 진짜 세. 말도 안돼. 결국 쉬바나 대전이야 이게. 하지만 우리 쉬바나가 훨씬 세죠? 안되지. 와, <laughs> 안되지 안되지. 바드 하나 더 나왔는데? 약간 앞으로 배치해줘야겠는데 이렇게. 바드는 절대 팔면 안되겠죠? 바드가 7개야 지금. 브레스. 야, 다 녹았다, 다 녹았다. 긴장감 넘치는 게임이 되냐고 왜 이게 자꾸 저것 때문에. 바드는 절대 안 나오고. 판도라는 이게 영향을 안 받는다 그러더라고요. 안 나왔다, 다행이다. 아, 바드가 어떻게 한 개 더 나왔어 근데? 버그인가? 일단 바드는 다 빠져있는 거 맞거든요? 다 팔았다, 다 팔았다. reroll로는 바드가 절대 안 나오는데, 야, 바드가 지금 그럼 8개야? 일단 이 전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얘 죽였고. 아, 얘도 잡았다. 다행이다. 나도 내가 죽였다. <laughs> 야, 화둔 쏘다가 이게 무슨 일이야, 씨.